안녕하세요. 저는 최정원입니다. 수영을 잘하는 최정원입니다. 피아노를 잘 치는 최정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멋진 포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준영입니다. 나 우주성에서 좋아합니다. 우주성 전투 식량을 임시 좋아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그래.
자, 멋진 포즈 한번 해주세요.
노동자 양일용입니다. 기타 연주 좋아하고 사진 찍기 좋아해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선생님 이름이 뭔가요?
자진이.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좋아하시는 게 뭐예요?
그림 그리기,
또 좋아하는 거 있어요?
미술하기.
아, very good. 자, 선생님 여기 보는 분들한테 반갑게 인사해 줄까요? 안녕. 멋진 포즈. 예, 좋다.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우리 새벽지기의 최장기 근속자시죠?
예.
선생님께서 우리 센터의 가장 멋있는 회장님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멋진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정말 멋지네요. 하나 더 해주실 수 있나요? 하나, 둘, 셋, 포즈. 포즈.
저는 노동자 한복남입니다. 탁구를 좋아하고요. 배드민턴도 좋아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수영이고요.
아들, 아들.
아들 하나 있고요.
정문 노래자랑.
좋은 노래랑 이제
멋진 포즈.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름이 뭔가요?
미안해.
아, 기영 선생님. 선생님 좋아하시는 게 뭐죠?
비누 만들기.
비누 만들기 좋아하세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멋진 포즈로 마무리할게요. 멋진 포즈! 슉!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름이 뭔가요?
이수민입니다.
아, 수민쌤 반갑습니다. 좋아하시는 게 뭔가요?
스타일의 그 가랭이 찍는 모습, 사진 찍는 모습.
아, 그러시군요. 좋습니다. 자, 멋진 포즈 한번 해주세요. 멋진 포즈!
오, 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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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
저는 새벽지기 노동자 송현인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번 노래 키새끼입니다. 됐습니다.